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송 박사입니다. 오늘이 유월 육일 현충일이네요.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오늘부터 뭐 삼 일 연휴가 시작되기 때문에 토요특강과 함께 같이 시-, 진행하고자 합니다. 한 이십 분 정도만 방송할게요. 어, 어, 살아있는 관심 종목 조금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메모 좀 남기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가 내추럴 엔도텍이라고, 어, 수급이 굉장히 대단하게 들어온 종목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미스, 두 번째가 미스터블루, 세 번째 비큐AI, 또 이스트 에이드, 엠디에스 테크, 리드코프, 상상인 증권, 좋은 사람들, 일신석재, 한택, 피아이이이, 태웅, 유라클, 삼육물산, 비비안. 요 유라클은 지금, 어, 이재명, 어, 대통령 당선과 관련해서 화폐 관련주로 돼 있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삼육물산도 이재명 인맥주로 돼 있고요. 비비안은 아시다시피 지난번 쌍방울 그 김성태 회장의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어제 뭐 대법원에서 칠 년 팔 개월, 어, 징역형이 확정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대통령의 지금 앞으로 재판 일정 여부도 또 참 초미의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구체적으로 조금 한번 그림 그려봐 드릴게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뭔 줄 아세요? 그거 바로 주식입니다. 주식 성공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주식 성공이고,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뭔 줄 아세요? 그건 바로 주식 매수입니다. 매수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오로지 저는 올라갈 시점에 타이밍 잡아서 배팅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몇 번씩 따내고 잘못 걸리면 주 터지고, 이게 여러분 주식은 죽음의 길입니다. 주식은 안 해야 행복하는 것입니다. 절대 할 게, 세상에 태어나서 할 게 못 되는 게 주식이에요. 근데 어찌 보면 참 수월할 수 있다고 보는데 막상 그 안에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어려운 거예요. 왜 그 유명한 연예인들 누굽니까? 그 김영구 씨 뭐 이, 어, 있더라고 유튜브에. 그 다음에 또 누구죠 여러분? 그 유명한 으리으리한, 네, 그분 또 주식 뭐, 뭐 생활고에 겪고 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 시점이 잘못된 거예요. 주식은 투-, 여-, 첫 번째 여유자금 가지고 좀 금액이 커야 합니다. 이, 삼억 같으면 한 시점에서 풀베팅 들어가고 또 신용 쓰고 이러기 때문에 인간의 욕심 때문에 안 되게 돼 있는 겁니다. 투자 금액이 한 이삼십억 대에서 종목을 뭐 시점 삼 등분 저점 분할 매수해두고 오래 기다리면 됩니다. 은행 이자만 뽑을 생각하고.
그 방법 외에는 제가 쓰는 맥점 형태 공부하고 단타로 얼마씩 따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피를 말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오늘날 투자금이 작은 여러분들이 뭐 이래저래 안 되는 거죠. 왜 제가 이 모든 핵심 맥점 비법 터득 공부에 그건 이십오 년 이상 세월이 걸렸었으니까. 제가 뭐 멍청이고 바보라서 그렇겠습니까? 그게 수업료 쫄딱 망한 파산의 수업료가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런 과정을 거쳐야 차트 세계 비밀들이 터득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험난한 길입니까? 주식은 안 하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세상을 정말 행복하게 살고 싶거든 절대 주식 같은 데 손대지 마라. 큰 놈은 주식합니다만 둘째 놈은 내가 가르칠까 말까 고민이 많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또 잘 될 때는 또 가르치고 싶은데 얼마 전에 폭락장들 거치면서 보니까 여러분 생시급하는 거거든. 주식은 결코 행복한 과정이 아닙니다. 제가 보건대 절대 할 게 못 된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삼십오 년 증권 경력자 차트 고수가 제가 그래도 팔백팔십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 쓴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정도면 뭘 의미하겠습니까? 그만큼 주식 성공이 어렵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의 마지막 주식 인생길 회복하시거나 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저를 찾아오셔서 제가 갖고 있는 이 맥점기법 형태 한 오십 가지, 그리고 돈 잃지 않은 매도해가는 비법들 사십 가지가 존재합니다. 이거 공부 다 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끊임없는 수업료 바쳐내고 죽어가는 거예요. 주식 성공의 세월이 이런 말도 못합니다. 여러분 다 메모 되셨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봅시다. 아, 요거부터 잠깐 보실까요? <laughs> 잠깐만요. 제가 이 주 전에 요, 요 보시면은 오월 이십삼일 날, 오월 이십삼일 날 주식 성공이 쉽지 않은 거 보여드립니다. 어느 날 모처럼 그래 돈 백씩 돈 백씩 따와서 이날따라 구십이만 원 수익을 냈지요. 와, 드디어 좋다. 그런데 그 그날 여러분 주식을 장중 저점 매수를 됩니다. 로켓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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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내 짐작, 내 판단, 내 생각으로 요 정도면 될 거야 하고 저점 매수 됐다가 그냥 칼 맞아 버립니다. 요날 그래도 여러분 구십이만 원 보태 따내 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칠팔오공이라고 숫자 나오죠, 여러분. 그래서 좀 올렸어요. 네. 자, 드디어 뭐 잘 맞아 들어가니까 이번 달에 한 오백, 육백도 더 따낼 수 있겠다 싶은데, 그래 이제 집사람한테 내가 카톡을 보냈죠. 응, 잘했네 이랬는데 조금 따냈다고 보냈는데 그게 요렇게 맞습니다.
요 보시면은 로킷. 여러분들 뭐 주식하면 쉽게 돈 버는 줄 알죠? 아닙니다. 여기 주 터지고 주 까지고 죽음의 길이에요. 저 정도면 될 거라고 저가 매수 됐다가 이게 여러분 아침에 십일 점 몇 프로 올라갔던 종목이 적어도 한 사, 오 퍼센트, 아, 이, 삼 퍼센트 선 밑에 빠지면 매수되고도 일, 이 퍼센트 따먹을 수 있다고 됐는데 칼 맞아버립니다. 여지없이 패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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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속 패버립니다. 여러분 이걸 어찌 살렸을까요? 어떤 해석을 통하면 살릴 수 있을까요? 저렇게 얻어맞았어. 여러분 제 공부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아유, 화면이 왜 이래. 아이씨. 다시요. 어, 보시면 왼쪽에 집사람한테 자랑할 때 구십이만 원 수익 났다고 자랑했는데 저가면 저점 매수 아, 그 어렵습니다. 이거 저점 매수 일부 또 일부 일부 밑에 영 밑에서 이래도 풀베팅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풀베팅 풀매수가 들어가서 칠 점 사 퍼센트 손실입니다. 계좌가 이백을 까져버리니까 오늘 구십이만 원 벌어 좋다 했다가 장중에 칼 맞고 마이너스 이백입니다. 올라갔을 때는 한 이천팔백만 원 근접했는데 이칠팔오공 됐는데 지금 뭐예요? 이오팔오공입니다. 이백을 그대로 까먹게 되는 거예요. 벌었던 거 도로 반납하고 요 이천육백만 원 돈을 오늘까지 회복하면서 보름이 걸리더라고요. 보름 동안에. 여러분 이게 뭐 증권 전문가라는 사람이 저 사람이 팔백팔십 퍼센트 누적 수익률 쓴 사람 맞아? 뭐 이천만 원 가지고 뭐 한때 이억까지 불렸다면서 천 퍼센트 누적 수익률. 그것도 이 년 전 사월 이십일일 날 여러분 다 보신 분들 아십니다. 그렇게 감격에 겨워서 자랑했던 것이 작년 유월 말부터 잘못 걸려들면서 칠백, 팔백, 구백 까먹고 그 뒤에 수익 안 나고 코로나, 뭐죠 여러분, 계엄령 사태, 그 다음에 뭐 미국의 관세 전쟁 등 계좌 올리 생활비는 꼬박꼬박 인출해 써야 되잖아요. 제가 생활비 얼마 뽑았었습니까? 이번 달은 제가 아직 추지를 못했는데요. 아직까지 유월 육일인데도 오월 십일일 날 제가 이백 배 줬는데요. 구천구백이십만 원이 가정의 생활비 들어갑니다. 뭐 여기 유튜브 애들 떠드는 거 다 거짓말입니다. 그거 계좌 조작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렇게 올리기, 여러분 적중 아다리 착착 장중매수 착 그 비트리 미사일처럼 짝짝짝짝 붙여서 따르면 좋은데 이게 결코 쉬운 게 아니거든. 내 계좌 돈 잃지 않으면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제 공부 안 하신 여러분들 오늘 다 죽었잖아. 개미 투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돈을 잃고 죽어간다. 그중에 여러분 지금 시장의 트로이카주 이재명 대통령의 뭐죠 여러분? 오천 포인트 가는 바람에 시장은 또 분위기를 맞춰줍니다. 권력자에게. 그래서 여러분 뭐 건설주가 뜨고 증권주가 뜨고 삼성물산주가 뜨고 어제 하이닉스 신고가 가긴 갔습니다만 그만큼 우리 코스닥 제 방송 좋아하신 여러분들은 돈도 벌지 못하고 쭉 까지기만 까져 있습니다. 왜 여유 자금을 가지고 그래서 그 여유 자금도 폭락기에 위기는 기회 때 들어가야 되는데 뭐 그, 어, 우리 우리 누구죠? 김, <clears throat> 김, 아이고, 김 누굽니까? 그러니까 주식이 그분이 과거 십 년 전쯤에 그 돈 잃었다는 게 유튜브 봤는데요. 티비에서. 지금도 주식하고 있는가 봐. 이게 도박이자 노름인 거예요. 왜? 돈 잃으니까 열받아서 만회할 방법 찾아서 주식. 공부 안 하고 그래 하면 그리 됩니다. 폭락기 영 저점에서 저점 분할 삼 등분 분할 매수 기다리면 돈 됩니다만 그게 결코 쉬운 건 아니거든요. 인내와의 싸움이고. 그래서 요렇게 깨졌던 것을 어제 보면 그래도 좀 올립니다. 어디 갔어? 아, 그 앞에도 한번 잠깐 보시죠. 또 칼 맞습니다. <clears throat> 어느 날 뭘 메디콕스인가 이거 샀다가 이트론몽이라고 샀다가 다닐까 그 다음날 그냥 얼마나 한 번 얻어맞고 분봉상 또 얻어맞습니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기는 구 점 팔사 십 퍼센트가 깨져버립니다. 보니까 여러분 브이아이 발동시키고 계좌는 또 백육십만 원 까먹어서 물타기까지 들어가서 여러분 이게 계좌 살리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주식 안 해야 합니다. 전화 근근히 살릴까? 야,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깨지는 데만 들어갈까? 이 쟤만 그렇겠습니까? 그죠? 매일같이 착착 올라갈 종목에 타이밍 잡아서 그게 결코 쉬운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렇게 깨지는 걸 보여주는 이유가 뭐지요? 증권시장의 지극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 혹시 그, 그 여권에 뭐 단일화 될까 싶어가지고 혹시 이준석이가 뭐 이래서 뭘 삽니다. 그, 저 누구죠? 김문수 관련주 사가지고 그냥 아침에 브이아이를 그냥 얻어맞아요. 여러분 개발락 떨어져가지고 백이십이 까져. 이천육백오십칠. 이거 계좌 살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야, 저 사람 저 웃긴다 하십시오 여러분. 어째 저렇게 운명적으로 저렇게 깨지는 데만 들어가서 저렇게 맨날 주 터지고 주 까지는 것만 보여줄까? 이게 현실일지 모릅니다. 남들 돈 벌었다면 믿질 마세요. 여기 유튜브 애들 뭐 계좌 조작, 수익 계좌 조작해가지고 사기치는 거 다 거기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까지잖아요, 여러분. 방금 보셨던 여러분 쫙 그냥 칼 맞고 요거 여러분 올리는데 지금 한 이천팔백만 원쯤 되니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만하지 않습니까? 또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 어제. <clears throat> 아, 요게 현재 어제까지입니다. 단일가, 이거 단일가 들어가 가지고 뭐 일 퍼센트 떼기 보태 가지고 전날까지 요랬어요. 마이너스 육만 원. 이게 이제 비싼 종목을 사니까, 아, 글쎄, 엊그제도 두 종목을 여러분 확 떴다가 한 오십만 원 돈 붙었다가 그냥 까져서 칠십, 그대로 다이렉트로 패 때리는데 까지있죠. 오월달에 오공구칠 빨간 색깔로 유월달 들어서면서 지금 유월 어제까지 오일이니까 단일가 이렇게 잡혀서 육만 원. 어제 여러분 뭘 사서 오십만 원 수익을 냅니다. 장중에 들어가서 또 몇 푼 떼기 이십만 원 돈 샤페론인가 그거 여러분 일 퍼센트 떼기라도 수익 챙겨 나오지 않았으면요 그대로 칼 맞아 봅니다. 또 영 저가에서 될래다가 이거 아니다 싶어서 취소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요 따져보면 이칠구오팔이니까 대충 이천팔백쯤 되잖아요. 아침에 보니까 저게 그것도 한 팔십 몇만 원 돈, 구십, 팔십 몇만 원 돈 빨간색으로 돼 있더라고. 좀 이따 보여드려 볼게요. 단일가는 무조건 속입니다. 지난주 방송이 녹화를 해서 했는데 뭐가 이상하게 돼가지고요. 일 분짜리 방송밖에 되지 않았는데 한번 어제 한번 보시죠, 여러분. 자, 장중에 우리가 여기 칼 맞는 거 보시, 보십니다. 요거 떼기 들어 쫙 붙길래 아, 종가상 저런 윗꼬리에 뭐 했는데 여기 됐다가 여러분 잠깐 떼기라고도 먹습니다. 이십만 원 따내요. 만약에 그 뒤에 저가매수 또 해보겠다고 적당히 내 가격 됐으면 그냥 칼 맞아 봅니다. 더 빠져버립니다. 주식은 죽음의 길이에요. 자, 여러분 점심 먹기, 먹고 나선가 보니까 차트 한번 보세요. 요거 종목 살만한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요게 웹캣인데 요때가 시간대가 뭐냐? <clears throat> 시간대가 요, 요 분봉 정확히 나오지 않는데 열두 시 한 이십 몇 분인가 점심 먹고 이제부터 좀 쉴 때잖아요, 여러분. 저런 모양을 줍니다. 아, 너 그 자리에 마감해라. 그럼 나는 너 살 거야 하고 미리 캡처해 봅니다. 네, 기가 막히죠, 여러분. 저렇게 종가 마감하고 단일가 조짐이 좋으면 저의 배팅 수순이거든. 돈 될 만한 종목 거의 없는 중에 여기 요리 등장합니다. 웹캐시가. 그래 캡처해 놨죠, 여러분. 이런 게 공부 자료로서. 유라클이 살그머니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양음양 패턴을 줍니다. 어, 너 그 자리에 있어라. 네, 그럼 오늘 시간에 단일가 배팅해서 내일 장대봉 먹으러 갈 거야 싶었죠. 요때 시간대가 여긴 정확히 나오지 않는데 분봉에서도 끝, 하여튼 열두 시 한 몇 분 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눈 좀 붙이고 뭐 아들놈이 둘째 놈이 이불 빨래를 잔뜩 세탁기 넣어놓고 해서 그거 막 널어 말리고 또 대석개를 들고 오는 바람에 그래 그래 조금 눈, 눈 붙여도 잠깐 있었는데 그 뒤에 저주까지 떠버렸습니다. 요놈도 예를 들어서 종가상 저렇게 마감 주고 단일가 조짐이 좋으면이거든. 나중에 잠깐 쉬었다 일어나 보니까요, 유라클이 이빠이 떠서 여러분 무려 이십사 퍼센트대 장대봉을 뽑았습니다. 제가 요 캡처할 때가 대충 열한 시, 열두 시쯤, 열두 시 반쯤 됐겠죠. 딱 캡처하고 나서 뭐 자리 비우니까 그 뒤에 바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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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쫙 땡기 들어갑니다. 환장을 노르시죠. 내가 보기는 봤는데 오늘 바짝 땡겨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주식에 돈 따내려면 체력도 좋아야 돼요. 제가 오, 육 년 동안 여러분 팔백팔십 퍼센트 누적수익률 쓴다고 체력이 바닥나 있습니다. 그 뒤에 떠버립니다. 아, 환장할로 내가 보기는 봤잖아. 그죠? 그 뒤에 또 다른 거 보시죠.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웹캐시가 밑에서 쫙 애를 먹이다가 딱 열두 시 한 사십 분쯤 되니까 삼십 분 따닥 솟습니다. 아까 그놈들. 그죠? 내가 그때도 점심 먹고 나서 지키고 앉아서 돈 따먹으려고 기를 쓰고 집중하고 있었으면 저점 높이고 올라갈 때 붙어야 되고, 직전 고점 돌파, 거래 터진 요 봉의 고점 돌파할 때 추격 매수해도 늦지 않거든요. 이해되십니까? 공부 차원에서. 유라클도 마찬가지. 이게 이재명 관련주, 화폐 관련주 그런 겁니다. 요것도 따져보면 여러분 우리가 아 내가 요 중요한 기법 하나 설명, 빠졌다가 올라올 때에 플러스 일 퍼센트대 한번 잡아보시는 거예요. 그죠? 아까 그 양봉 쪼변할 때 그 분봉 고점 돌파할 때 추격 매수 들어가면 맞지. 그러니까 고도의 집중력도 있어야 되더라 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뭐 좋은 거 놓친 셈이 돼버렸죠. 근데 얘들이 어쨌느냐, 단일가를 요 유라클도 보세요. 요놈 이빠이 갈놈이 내가 전날 여러분 여기서 샀다 꼬여가지고 이십만 원을 잃습니다. 그렇잖아. 뭐 잘못 얻어맞아서 쭉 까진 거 이십만 원 손실 보고 나왔는데 단일가서 속아가지고 이십만 원 잃습니다. 사십만 원 잃는 거예요. 속이 되게 상하지요. 단일가서 속아서 요놈이 브라스 있다가 싹 붙길래 쫓아가 잡았는데 바로 빼버립니다. 반 팔, 반에 팔고 나머지 빠져서 막판에 털어버립니다.
증권시장 근본이 돈을 이렇게 만드는 것이. 여러분 요랬던 놈이 단일가가 요지랄 친 놈이 그 뒷날 이빨 쏘더라. 아침에도 쓱 뺐다가 삼 퍼센트대 뺐다가 참 이렇게 속, 단일가는 속인다. 요는 그래서 그 사십만 원 잃었잖아요. 어제 아침에 오십만 원을 근근히 따내서 아이고 그래도 어제 잃었던 거 좀 따냈네. 이거 여러분 수익 낸다는 거 그만큼 어렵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보세요. 웹캐시도 이빠이 갈 놈이 단일가를 어쩝니까? 빼잖아. 그죠? 수익 뺐다가 양봉 올라왔다가 양봉의 분봉 고점 돌파할 때 추격 매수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거래가 터진 고점 돌파할 때 추격 매수도 이 차 매수 늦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기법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종가까지 이렇게 밀려 내려왔었고요. 여기 뭐, 아, 이것도 우리 과거에 에르코스라고 그 이재명 뭐 정책 관련주의 저출산 얼마나 죽였습니까? 요것도 아침에 시세 갔다가 조정 줄 때 잡는데 지나간 결과입니다만 저만큼 올라갔던 거 한 이십 퍼센트, 이십이, 삼 퍼센트 올라갔던 거 플러스 한 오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 내려올 때 저가매수 잡았으면 성공했겠죠. 근데 이것도 이제 한시 넘어서 요랬으니까 체력이 좋아야 되는데 저는 이제 맛이 가버렸어요. 언제 이 돈 번다고 앉아가지고 그랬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공부상 과거에 어저께제 이 에스케이증권이 떴는데 요런 양음양 패턴을 노리세요. 아무거나 사지 말고. 아시겠죠? 저런 모양을. 야, 기가 막힌 맥점 때 줬잖아요. 저럴 때 배팅 들어가면 맞습니다. 근데 묘하게도 이날 따라서 그날 장대봉 띄울 때 누가 외국인들과 검은머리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연기금까지 합세해서 장대봉 밀어 땡깁니다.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바로 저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펀드매니저라 외국놈들하고 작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우리가 아는 기법 중에서 양음양 기법은 최고더라. 또 양음음 기법도 있고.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뭐 요런 것도 이제 속임수였고요. 오늘 아침에 제가 보니까 요 엉터리인 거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 이 사람 존니 대표 주식 투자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러죠. 자식에게도 뭐 물려줄 주식. 그런데 요즘은 뭘 주식이 주식 뭐 뭐라 합니까? 이제는 주식 할 필요 없다. 개별 주식 굳이 할 필요 없다. 이티에프를 사라고 떠듭니다. 이건 자기 모순이죠. 주식, 주식 투자. 이 사람이 과거에 종목 하나 줬습니까? 엉터리한 얘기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 계좌 실적이 저처럼 팔백팔십 퍼센트 누적 수익을 썼겠습니까? 안 썼겠습니까?
엉터리란 얘기입니다. 오늘날 증권 전문가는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다 그렇습니다. 아이들의 주식 사줘야죠. 환장할 노릇이죠. 애들에게 주식을 가르치면 안 됩니다. 자, 이건 제 전화번호 아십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여러분 수익 잘 내가시면 막 제 공부 안 해도 된다 치고 죽어가시는 여러분들이 계시면 내가 이제부터 개조가 돼야 되겠다, 정말 완벽 눈을 열어야 되겠다는 분들만, 자신들의 공부에 부족함을 한계 느끼신 분들만 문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랬고요. 여기 엉터리가 있더라고. 천만 원으로 오억 벌었던 이 다 엉터리입니다. 밑에 여기 보시면 이 친구 다음 주에 소개할게요, 여러분. 이 엉터리입니다. 사기입니다. 다, 다 저런 데 속아 있는 거예요. 요거 아침에 제가 어제 샀던 게 두 종목이 있고요. 아침에 샀던 걸 오늘 아, 잠깐 이제 열어보니까 요렇게 아까 육만 원 그게 한 구십 몇만 원 붙으니까 팔십구만 원 빨간 색깔로 단일 가서 두 종목 뭐 배팅해 놨습니다. 신원생명과 유라클 낙폭 과대라고 보고, 그래서 대충 그래도 가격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요 이백 단위는 게 보름이 걸렸어요. 그때 벌었다가 그날 장중 칼 맞고 그 뒤에 뭘 이만큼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증권시장의 현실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죽음의 길입니다. 공부 많이 해도 이게 우리를 죽여버리는데 여러분이 무슨 재주로 따내겠습니까? 내가 그걸 안타까워하는 일이죠. 자, 그러면 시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잠깐 요 한번 몇 가지만 봅시다. 내추럴 엔도부터 미스터블루 볼까요? <clears throat> 요게 유라클입니다. 유라클도 들어가 있는데요. 혹 이게 이제 내일쯤 요렇게 되면, 요거 제가 어제 단일가 안 좋은 걸 사봤거든요. 이렇게 요게 요렇게 마감 주면, 아이 벌어지면 안 되지. 혹시 요렇게 요거 넘어가겠죠. 장대봉 가겠죠, 여러분. 요렇게 마감 주고 단일가 조짐이 좋은, 이게 이재명 관련주, 지역 화폐 관련주로 돼 있습니다. 웹게시도 같이 보시면 맞아요. 근데 여기 윗꼬리가 너무 길어서 요것도 요렇게 마감 주면 혹시나 단일가 좋으면 배팅했다가 이렇게 먹으러 가야 됩니다. 근데 저래 주고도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되밀어서 음봉 마이너스 되면 버려뿌야 합니다. 저런 매도법도 있기 때문이죠. 안 그러면 양봉 두 개면 그 다음날 기가 막힌 거죠. 다음 주 월화. 양봉 두 개면 그 뒤날 무조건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보시면은 내추럴엔도가 여러분 뭐 하수온가 뭐 있죠. 여러분 뭐 여성 갱년기에 좋은 요것이 앞으로 조정 이후에 장대봉 쏠 것이다. 지속 더 갈 것이다. 왜냐하면 과거 주봉 월봉이 주가가 굉장히 비쌌었습니다. 지금 삼천 원짜리가 싸단 얘기예요. 내추럴 엔도텍. 그 다음에 미스터 블루, 요것도 혹시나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요렇게 마감 주고 단일가 조짐 좋은 배팅 해야죠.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만약에 제껴도 그 뒤에 저점 높이는 과정 보세요. 저 넘어갑니다. 미스터 블루. 아, 열 시 묵념 시간이네. 네, 잠깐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 비큐에이아이 뭐 이스트 이렇게 있는데 한번 보시죠. 요놈이 혹시 다음 주 월요일에 요런 양음양 패턴 줄 수가 있거든. 그럼 이렇게 쭉 간다고 보세요. 그 다음에 또 간단 간단하게 제가 엊그제 요 놈을 놓친 거예요. 요, 요 모양을 단일가를 빼는 바람에 요거 혹시 요렇게 줄 수 있습니다. 양음양 패턴으로 이렇게 갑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노릴 만한 종목들. 리드코프 지난번에 추천했는데 여러분 일부러 죽여놓고 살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럼 요렇게 양봉 하나 들어와 안고 단일가 조집 노, 노리십시오. 장대봉 먹으러 갈 수 있습니다. 요거 리드코프. 그 다음에 상상인증권이 내일 과열이 풀리는데 월요일날 요것도 이재명 이제 후보가 대통령 당선됐기 때문에 오천 포인트의 수혜주가 될 수 있습니다. 저거 이런 풀리면 단일가 노리셨다 삼십 분 타임으로 노리셨다가 다음 주 월요일날 신고가 한번 노려보세요. 쫙 이런 식으로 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지난주에 제 제목 달았던 거 앞으로 오십 퍼센트 간다 했는데 요것도 요런 그림이 돼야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날 살게 몇 가지 되죠. 그러니까 또 화요일은 화요일대로 이런 조건을 접목시켜 가지고 해석해내야 합니다. 제가 돈 번 방법이 요런 방법을 통해서예요. 저거 앞으로 여러분 저렇게 장대봉 쏴주면 쉬었다가 레벨업 갈까요, 안 갈까요? 이게 이스트에이드입니다. 이게 뭐 하는 회사인지 저도 알질 못합니다만 차트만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분봉, 주봉 보시면 여기서 아주 밀집이 돼 있어요. 상승 삼각 수렴형으로 에너지 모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걸 구체적으로 아유 봅시다. 이스트에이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주, 정부가 산업 내 뭐 내재화 전략 뭐 이랬답니다. 이런, 이런 뉴스가 있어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주, 산업통상자원부가 산업 A, 산업 에이아이 내재화 전략 뭔지 모르겠지만 좌우시간 추세를 보면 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시장은 뭐 쿠콘 지역화폐주가 주도하고 있고요. 코나아이가 대장주로 갑니다. 이것도 만약에 조정이 들어오면 육만 사천 원대 저가매수 한번 해볼 만하죠. 왜? 어차피 뭐 지역화폐 상품권 관련해서 이 뜰 종목입니다. 이재명 주로서 대통령 정책 관련주니까 코나아이가 일 등주로 보시고 조정 위에 노리세요. 그 외에 뭐 쓸데없이 뭐 뜨는 것들 많았습니다. 지난주 제가 언뜻 말씀드렸던 좋은 사람들, 이제 대북 관련주, 뭐 개성공단 관련주 쪽으로 어제 갑자기 뜨니까 뭐 살 방법이 없는 거죠. 일신석재도 같이 보시고요. 비비안도 쌍방울에 빚을 졌잖아요. 이제 대통령이 앞으로 여러분 저 재판만 재개된다면 자신의 임기 중간에 내려와야 될지 모릅니다. 헌법 팔십일 조 뭐 이러고. 자, 요것도 혹시 여기 요런 그림이 한 개, 두 개쯤 들어오면, 그죠? 쌍방울에 빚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쌍방울 계열사니까 이렇게 먹으러 갈 수 있다고, 장태봉. 요렇게. 그죠? 그러니까 다음 주 월화 지속 노려볼 종목 비비안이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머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쭉 앉아서 공부하면 제 스타일대로 공부해 보세요. 뭐 태웅도 과거 비싼 주식이기 때문에 앞으로 풍력 뭐 또는 소형 원자력 다 들어갑니다. 삼륭물산 양봉 붙으면 피아이 빠졌다 양봉 붙으면 그게 월요일날 살 종목들인데 화요일 한 수요일까지 보셔야 되겠죠. 요 종목들이 앞으로 내 계좌를 불려줄 종목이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부 부족하시단 분들은 요리로 공부하실 분들은 연락, 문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을 여기까지 종료합니다. 여러분 마칩니다. 삼 일 연휴 잘 쉬시고 또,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예, 들어가십시오.